그 조암광물 장석하고 석영 많다 했고 밝다 했고, 그 다음에 광물의 그 흑운모하고 각섬석, 감람석, 휘석 이런 거 뭐 어두운 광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페이지에 암석 분류하는 거는 앞에서 했는데 실제로 과학실 가서 분류하는 거는 좀 코로나 적어지면 과학실 가서 해보도록 한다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페이지가 삼십사 페이지고요. 이게 펜이 바뀌어 가지고 자, 아, 잘 쓰지네요. 공사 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공사 번. 암석의 뭐지 이거? 암석의 풍화순환이죠. 맞죠? 암석의 풍화와 순환입니다. 교과서 같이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페이지는 삼십사 페이지고, 가마 요 단원에 우리가 학습할 거, 여기 보니까 토양 나오네요. 토양. 그럼 토양 모습도 알아야 되고 과정도 알아야 되니까 목표를 토양의 모습과 생성 과정, 토양이 생성되는 과정을, 과정을 탐구하자. 자, 실제 토양 모습이 어떤지, 그리고 토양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그 과정을 알아보는 거하고, 뒤에 보면 또 하나 더 있네요. 보니까 내용 좀 많네요. 암석의 순환. 한돌맹이가 퇴적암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변합니다. 자꾸 순환합니다. 그 암석의 순환 과정을 탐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암석의 순환 과정을 교과서 보면 나오는데 그림으로 표현해보자. 이 그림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림 위치는 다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학적 기본 개념을 적용시켜서 이렇게 응용할 수 있게끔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맞죠? 그러면 첫 번째 할 거 이제 풍화작용이 나오는데 차례대로 하나씩 봅시다. 일 번. 너무 왼쪽으로 몰았었나? 암석의 풍화작용. 풍화작용이 나오니까 풍화. 풍화작용. 한글이 여러분들 좀 부족하니까 맞죠? 풍화는 깎인다는 뜻입니다. 풍화 침식 같은 말로 보면 돼요. 중학교 때는. 풍화작용, 암석이 깎인다. 그러면 암석의 풍화작용. 자, 교과서 보면 나와 있는데요. 암석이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 가지고 맞죠? 부서져 가지고 뭐 이렇게 잘게 나눠지는 거, 잘게 부서지는 거, 그리고 성분이 변하는 거, 이런 거죠. 맞죠? 그래서 아, 간단하게 표현하면 오랜 시간에 걸쳐 암석이 오랜 시간에 걸쳐 잘게 부서지고 부서지고 또 성분이 변하는 현상을 풍화작용이라고 한다. 성분이 변하는 현상. 그리고 이렇게 암석이 큰 바위 덩어리, 티비만한 바위 덩어리가 이렇게 잘게 부서지는데 작용하는 거는 당연히 물, 부딪히면 깎이겠죠. 또는 바람, 그리고 식물 뿌리라든지 막 사람이 발로 찬다든지 동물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거 맞죠? 그래서 이렇게 암석을 풍화시키는 요인들이 어떤 게 있는지도 교과서에 나오죠. 맞죠? 아, 풍화작용의, 그러면 풍화작용의 원인? 원인? 풍화작용의 요인이라고 합시다. 요인. 어떤 것들이 영향을 주는가? 아, 바람, 그래서 여, 물, 맞죠? 공기, 생물, 뭐 이런 것 등이겠죠. 일예로 수성이나 태양계 행성 중에 달 같은 경우는 크레이터가 굉장히 많고요. 실제로 그 닐 암스트롱이 그 달 표면에 착륙하면서 발자국이 찍혀 있는데, 여러분들이 운동장 가가지고 발자국을 찍으면 이, 삼 일만 지나면 내 발자국 없어집니다. 하지만 달에 찍혀 있는 닐 암스트롱의 발자국은 십 년, 이십 년, 백 년인 천 년이 지나도 사라질 확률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달에는 지구하고 다르게 물도 없고 공기도 없어요. 생물도 없죠. 그러면 암석에 무슨 작용이? 풍화작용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풍화작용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잘게 부서질 수 없고 변하지 않는 거야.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그래서 크레이터, 운석 같은 게 하나 부딪히면 계속 보존되고, 지구는 운석이 부딪힌 자국이 있더라도 물, 공기, 생물 등에 의해서 풍화작용을 받기 때문에 사라지게 되죠. 맞죠? 그러면 이런 풍화작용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그 풍화작용의 역할에 의해서 토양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세 번째 이제 우리가 탐구할 학습 목표에 있는 거 토양이죠. 토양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토양. 토양은 한마디로 말하면 흙인데, 맞죠? 뭐 때문에 만들어진 거다? 풍화작용 때문에 만들어진 거죠. 암석이 그대로 한번 찍어볼까요? 암석이 어? 오랜 풍화작용을 받아서, 맞죠? 풍화작용을 받아서 생물이 사는 흙이 된 것이다. 생물이 살 수 있는 흙이 된 것이에요. 그러면 핵심적으로 표현하자면 토양이라는 거는 풍화작용 때문에 만들어졌고 우리가 살 수 있는 흙이라고 보면 됩니다. 토양은 흙입니다. 흙. 만드는 원인은 풍화작용 때문에 생긴 거다. 요 정도. 그러면 우리가 목표에서는 풍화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토양의 모습을 그려보고 생성 과정을 탐구하자고 했어요. 맞죠? 그래서 일단 토양 모습을 그려봐야 될 건데 교과서에 있죠. 페이지가 삼십사, 삼십오 페이지죠. 맞죠? 토양 모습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토양이 지금 네 개의 층으로 나오는데요. 하나, 아, 요 위에도 하나 더 그려야 되겠다. 둘, 셋, 네 개 층. 그리고 이 끄트머리 여기에 뭐가 살고 있느냐? 식물, 동물, 생물이 살고 있는 경우죠. 나무 하나 그릴까요? 나무를 뭐 소나무처럼 나무를 그렸다. 나무 같나? 오케이, 좀 이상하네. 나무를 그렸다. 그리고 요 토양층 이름이 교과서에 지금 안 나오는데 요거 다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제일 밑에를 기반암. 어, 원래 거대한 암석 덩어리. 그 다음에 위에가 모질물입니다. 모질물. 그리고 그 위에가 심토, 깊을 심자. 끄트머리 표토, 표면, 표토. 이렇게 네 개 층으로 구분된다. 네 개 층으로. 그리고 교과서 딱 보면 설명이 쭉 나와 있어요. 기반암은 원래 덩어리, 맞죠? 암석을 뜻한다. 거대한 덩어리 제일 크죠. 풍화를 받기 전입니다. 그리고 모질물은 좀 쪼개진 거에 풍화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암석 덩어리가 아니고 암석 조각이에요. 암석 조각. 또 더 잘게 부서지면 모래까지 포함되어 있죠. 그림으로도 나와 있고. 그리고 심토 같으면은 이 표토에서 흘러내린 물이 밑으로 고여서 만들어진 부분이니까 물에 녹은 물질이 있어요. 교과서 보니까 물에 녹은 물질과 굉장히 가는 입자, 입자 흙, 진흙으로 되어 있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표토가 실제 뭐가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생물이 살기에 적합한 층입니다. 생물이 살기에 적합한 층입니다. 요 그림으로 봐두면 깊은 거부터 나열해봐라라고 하면은 제일 처음에 기반암, 모질물, 심토, 표토가 됩니다. 얕은 거부터 얘기해봐라라고 하면은 제일 표면부터 얘기하면 표토, 심토, 모질물, 기반암이겠죠. 그래서 요렇게 모습을 탐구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생성 과정을 하자는데, 생성 과정 중요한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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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어볼까요? 요 공간이 있으니까. 그러면 토양의 생성 과정도 통과하자라고 되어 있죠. 토양의 생성 과정. 음, 생성 과정, 풍화를 덜 받은 것부터 현재까지 받은 것까지 하면 되니까 풍화를 제일 덜 받은 게 네 개 중에 어느 거예요? 그렇죠. 기반암이죠. 기반암이 처음입니다. 기반암. 그래서 풍화를 받아서 쪼개진 게 모질물이니까요. 모질물로 가겠고요. 맞죠? 그리고 심토표토라고 돼 있는데 만들어지는 순서, 생성순, 생성 순서는 심토표토가 아니라 깊이하고 다르게 표토 다음이 뭐가 되느냐? 심토가 됩니다. 어, 이상하죠? 깊이에 따라서 보면 분명히 심토 다음이 표토인데 생성 과정은 표토가 먼저 만들어지고 심토가 만들어집니다. 표토 설명에 보면 물에 녹은 물질, 국물처럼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럼 보세요. 기반암 깨져서 모질물이 되고 모래 같은 거, 암석 같은 게 섞여 있고요. 실제로 여기서 표토에서 식물도 자라고 비도 와가지고 물이 막 고이고 뿌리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여기서 스며 들어가지고 눌려져 가지고 뭐가 만들어지냐면 심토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심토가 마지막에 만들어집니다. 심토가 마지막에. 꼭 기억하세요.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지는 게 표토가 아니라 심토입니다. 심토. 그러면 첫 번째 학습 목표 토양의 모습 그림으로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생성 과정 쭉 탐구했습니다. 특히 깊이에 따라서 생성 과정하고 순서가 다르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뒤에 거 하나 바로 또 끝냅시다. 조용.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에 보니까 이제 하나 더 해서 네 번째 암석 순환이 나오죠. 암석 순환. 이것도 억수 중요한데. 어, 교과서 그림 최대한 맞춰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암석 순환을 보면 제일 처음에 돌멩이가 여기 뭐 여기 순서를 바뀔 수 있어요. 여기 화성암, 화성암, 그 다음에 어, 마그마가 있네요. 마그마. 요 위치는 다 바뀔 수 있으니까 원리를 알아놔야 돼요. 그리고 요 퇴적물, 그리고 퇴적암, 그리고 하나 더 있죠. 퇴적암 다음에 변성암이 있죠. 어. 요렇게 돌멩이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순환을 한대. 순환, 순환, 빙글빙글 돈다고. 그럼 하나씩 그려보자니까. 마그마가 뭐가 됩니까? 화성암이 될 수가 있죠. 마그마 관련되는 게 화성암이니까. 무슨 작용을 받, 받나요? 마그마가 뭐하면 굳어서 교과서 보면 나오죠. 식으면 화성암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마그마가 만들어지려 그러면 이 변성암이 맞죠? 변성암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변성암이. 변성암이 변성암이 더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물처럼 녹아야죠. 맞습니까? 그럼 마그마가 되죠. 녹으면 마그마가 된다. 그럼 이 변성암, 퇴적암은 변성암이 될 수 있죠. 맞죠? 퇴적암, 변성암. 퇴적암이 변성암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퇴적암이 변성암으로 변할 수 있어요. 순환할 수 있어요. 퇴적암이 변성암으로 되려고 하면 자, 퇴적암이 변성암으로 되려고 하면 이, 요 색깔로 해줄까요? 퇴적암이 변성암이 되려고 하면 변성암이 되려고 하면 배웠죠? 뭘 받아야 된다? 열과 압력을 받아야 된다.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되죠. 그러면 이 퇴적물이 뭐 하면 또 됩니까? 퇴적물이? 퇴적물이 막 잘게 부서져 가지고 이동된 퇴적물이 차곡차곡 쌓여 가지고, 맞죠? 쌓여서 굳어지고 다져져 가지고 굳어지면 뭐가 된다 했나? 퇴적암이 된다 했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반달까지 됐고, 맞죠? 그러면 그 다음에 보면 이 화성암이 다시 암석 조각 퇴적물이 될 수가 있죠. 어떻게? 우리 배웠죠 오늘. 뭡니까? 깎이는 거. 풍화. 맞죠? 그 다음에 침식. 그리고 깎여가지고 낮은 곳으로 이동해요. 운반. 그래서 풍화 침식 운반을 받으면 퇴성, 화성암이 퇴적물이 됩니다. 이 퇴적물이 굳어지면 퇴적암이 되고, 퇴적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변성암이 되고, 변성암이 높은 온도에서 녹아버리면 마그마가 되고, 마그마가 식으면 다시 화성암이 되고, 빙글빙글빙글 돌아요. 맞죠? 위치는 다 바꿀 수 있어요. 여기다 퇴적물 써도 됩니다. 여기 퇴적암 써도 되고, 맞죠? 위치는 그 상황을 보고 맞춰서 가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교과서 그림이 다 끝났느냐? 아니죠. 더 있죠. 더 있습니다. 보면 또 이 변성암이 바로 또 화성암 될 수도 있죠. 맞죠? 변성암이 화성암이 된다. 화성암이 된다. 변성암이 화성암 되는 거 되나 안 되나? 아, 이게 거꾸로 해줘. 잠시만요. Undo. 사라지고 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퇴적암이 변성암이 될 수도 있지만 화성암이 또 바로 화강편마암처럼 변성암이 될 수도 있죠. 마찬가지로 뭘 받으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퇴적암도 깨져가지고 뭐가 될 수 있어요? 퇴적물이 될 수도 있죠. 맞죠? 그리고 변성암도 뭐 하나? 풍화침식 운반을 받아서 퇴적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퇴적물이 될 수 있는 거는 화성암, 변성암, 퇴적암 되니까 여기도 뭐냐? 풍화, 깎이는 작용, 그 다음에 침식, 운반 작용을 통해서, 운반입니다. 운반. 풍화, 침식, 운반을 통해서 퇴적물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변성암이 퇴적물이 되고 풍화, 침식, 굳어져가 퇴적암이 되고 퇴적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변성암이 되고 변성암이 뭐 되나? 녹아서 마그마가 되고 마그마가 굳어서 식어서 화성암이 되고 화성암이 풍화 침식 작용을 받으면은 퇴적물이 되겠지만 화성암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다시 변성암이 되고 암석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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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암석의 순환입니다. 암석의 순환. 이것도 하나를 외우는 것보다는 차례차례 차례차례 맞춰가주는 게 좋겠죠. 어느 위치에 있던 이해를 하고 적용을 시킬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끝낼락 하니까 다음 단원이 조사만 하는 거예요. 그, 그, 갤럭시 탭에 나오면은, 여러분들 거 나오면은 한번 검색해서 들어가서 그냥 찾아보는 거예요. 나도 이거 외우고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찾아보는 활동이 있어가지고 요것만 적고 끝낼게요. 페이지가 단원까지 해서 좀 많이 하는데요. 삼십팔 페이지 제목이 공오 번 국가지질공원의 암석 조사하기. 국가지질공원의 암석 조사하기네요. 이거 조사만 하면 돼요. 지질공원 중에 뭐 화성암이든 화강암이든 뭔 뭐 현무암이든 간에 뭔 돌이 있는데 그런마들이 이제 관광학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있으면 이렇게 그 공원 지역으로 지정을 하는데요. 교과서에 탐구하는 예가 찾아볼 예가 뭐 있냐면 강원도 평화지역 하는데 찾아보면 공원이 있습니다. 관련되는. 다음에 한번 찾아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외울 필요도 없어요. 청송에도 있고요. 조사하자 있고, 다음 울릉도 독도도 있네요. 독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산에도 있죠. 부산에도 찾아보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무등산권, 무등산권 요 근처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주도, 이렇게 제주도. 또 그 다음에 한탄 임진강. 막 요걸 외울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검색 장비 핸드폰이든 갤럭시 탭이든 가지고 한번 검색해서 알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저 오늘 요 단원 중이 단원까지 끝납니다. 맞죠? 다음 시간에는 아마 대륙 이동설까지 가.